안녕하세요. 서울본부 in 세계투어 리포터 이지선 점장입니다. 여러분, 서울본부가 드디어 왔습니다. 해외 베트남 다낭에, 그것도 저희가 전세기 타고 왔습니다. 서울본부의 이천이십이 년도 해외 나들이 너무나 기대되시죠? 지금 저희는 호이안에 와 있는데요. 호이안은 베트남 꽝남성의 남중국해 연안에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다낭에 오시면 차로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꼭 와보셔야 돼요. 작은 도시라고 절대 건너뛰면 안 되시는 게, 호이안은 베트남을 넘어 동남아시아의 인기 관광지 열 곳 중 한 군데로 선정될 정도로 아주 매력적인 도시랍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올드타운에 있습니다. 호이안은 십오 세기에 번성했던 무역항이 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중국, 일본, 베트남, 프랑스 네 나라의 건축 양식이 조화롭게 아주 멋진 모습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연히 호이안을 방문했던 유럽의 한 건축학자가 이 멋진 모습을 보고 유네스코에 건의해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유네스코에 등재되기도 했답니다. 올드타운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밤이 되면 형형색색의 전등들이 켜지고 또 이국적인 밤거리가 조화를 이루면서 꼭 밤에 와보셔야 되는 아주 멋진 관광 명소입니다. 형형색색의 전등들이 빛을 내면서 켜지는 그 모습을 보시면요, 바로 사업자 한 분 한 분이 멋진 빛을 뿜으면서 모여드는 우리 서울본부의 아름다운 모습과 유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서울본부와 함께 전세기 타고 다낭에 와서 여행 중이시잖아요.
네.
그 소감이 너무 궁금합니다.
네. 꿈만 같고요. 어, 서울본부 가족이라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네네.
예, 예. 어, 정말 일, 어, 일평생 지금 육십육 세인데요. 제가 앞으로도 전에도 없었던, 어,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입니다.
음. 다현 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서울본부가 베트남 다낭에 왔는데 그것도 그냥 온 게 아니라 바로 전세기를 타고 왔잖아요.
네.
여행에 함께 가겠다는 소식 들었을 때 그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 정말 떨렸고 하늘 점장님과 저와 손잡고 환호성을 질렀었어요.
그 환호성 지금 한번 여기서 질러주실 수 있어요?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지금 느낌도 그러신가요?
네, 어, 진짜 김기춘 수석 대표님이랑 최배견 대표님이 아, 얼마나 선한 부자를 외치셨고 인성을 외치셨는지 그 마음을 알 것 같고요.
네. 네.
그 베품이 저에게는 엄청 크게 와닿고 저도 이렇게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뜻깊은 여행인 것 같아요.
음.
서울본부 꼴렌! 성공매니아 꼴렌!
정말 이 이국적인 거리에서 저희가 이 밤거리를 수놓는 형형색색의 전등들이 켜지는 그 연등 투어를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갖가지 빛나는 우리 점장님들이 함께 모여서 아름다운 빛을 내는 어, 그런 저희 서울 본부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연등축제를 보면서 아, 우리 서울 본부와 흡사하다.
네, 네.
그리고 이걸 바라보시는 두 분 대표님이 얼마나 흐뭇해하시고 계시는 거 어, 느끼고 있고, 그래서 아, 이 여행은 정말 어, 행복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행복하다. 네, 맞아요. 너무 잘 표현해 주셨어요. 정말 형형색색의 모양이 다른 전등들의 불이 켜지지만 우리 사업자 한 분 한 분도 각자의 특색은 다르지만 서울본부 안에 모여서 하나가 되는 거, 그 느낌을 너무 잘 표현해 주셨는데 저도 지금 이 순간 같이 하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식구인 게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 전세기 타고 떠나는 다낭 여행에 함께 가게 됐다는 소식 들으셨을 때 그 기분이 어떠셨어요?
전화가 왔을 때 제가 혼날 짓을 했나?
네네.
다낭 전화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어 다낭 어, 발탁이 됐다고 했을 때 어, 저희 오락실 식구들과 다 같이 환호성을 질렀던 기억이 나요.
네. 네.
부둥켜 안고 와! 이렇게 했는데 지금 안 올 것 같던 그날이 도래해서 제가 이곳에 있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네. 정말 축제 분위기였겠네요.
네.
그러면 너무 아쉽게 지금 그 함께하고 계신 오락실에서 여기 오지 못한 우리 서울본부 식구분들께 한마디만 이곳 현지에서 해주신다면?
하, 저는 우리 서울본부 또 우리 무한동행 막강파워 점장님들 이곳에 오니 아, 왜 내가 서울본부를 했어야 했는지 자긍심이 느껴지는 하루하루입니다. 다음, 다음 프로모션 때는 꼭 기필코 다 같이 와서 이 감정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우리 꼭 같이 성공해요!
성공해요!
화이팅!
화이팅! 그럼 저는 이 남호이안의 이국적인 거리를 즐기러 떠나볼 텐데요. 부러우시죠? 또 함께 할 테니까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기대해 주세요. 서울본부 사랑합니다.
서울본부가 지금은 코코넛 마을의 소쿠리 배를 타러 왔습니다. 이 소쿠리 배도 다낭 호이안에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타고 가시는 관광 꼭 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너무 감사하게 저희는 해가 지고 노을이 지는 풍경에서 바람이 막 부는데 소쿠리 배를 타고 흘러 흘러 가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 김기춘 수석 대표님과 최백현 대표님의 노래가 나오는데 신나서 또 저희 서울본부 분들은 또 소쿠리배 한가운데에서도 그 기쁨을 막 표현을 해주셨었답니다. 네, 은정 점장님, 지금 코코넛 마을에서 소쿠리배를 타고 방금 내리셨잖아요.
네. 네네.
따끈따끈한 심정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진짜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었어요. 진짜 아까 노래에 맞춰서 춤추고 또 이 풍경이 너무 좋으니까 진짜 그 안에 진짜 빠져드는 느낌이었고요.
네. 네. 네.
아, 진짜 서울본부를 만나서 이렇게 저는 어, 그 예상하지 못했던 어, 경험들을 많이 하니까 진짜 너무 감동이었고 감사한 마음이 절로 나네요. <laughs>
분명히 여기 오기 전에 어, 나는 소쿠리배 무서워서 못탈 것 같아 이랬는데 제가 기억하는 우리 은정 점장님은 음악이 나오자마자 일어나서 춤을 추시더라고요.
네. 어, 그래. 아. 네. <laughs> 네.
네.
아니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업되더라고요. 예.
음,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아우 덥고 뭐 아 가서 뭐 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진짜 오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진짜 감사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어 너무 기분 좋았어요.
네. 네, 네, 네. 아, 이렇게 숨겨져 있는 끼와 <laughs> 열정을 언제나 뽑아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꼴렌 한번 할까요?
네. 네.
같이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꼴렌!
네. 꼴레! 성공매니아 꼴레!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즐거웠던 음악, 우리 서울본부가 함께 흥겨워서 춤추던 그 모습, 그리고 멋진 노을까지. 이 귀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두 대표님께 그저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베트남 최대 규모의 해수 관음상이 지키고 있는 영흥사에 도착했습니다. 해수 관음상은 육십칠 미터 높이, 아파트 십삼 층 높이에 달하는 베트남을 넘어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관음상입니다. 운과 복을 비는 영흥사에 와 있잖아요.
네.
혹시 서울본부와 함께 얼마나 더 큰 운과 복, 또 성공을 원하시나요?
어, 앞으로 제가 원하는 꿈을 다 이룰 수 있는 곳이 서울본부고요. 어, 지금 이진호 점장님 백억 자산가 된 상태에서 오셨잖아요. 저도 백억 자산가 되고 싶고 월 십억을 벌 수 있는 그런 서울본부의 어, 점장님이 되고 싶습니다.
아, 그럼 우리 월 십억 가자 한번 할까요?
네.
네.
네, 좋아요.
월 십억 가자!
가자!
서울본부와 함께 우리가 첫 해외 나들이를 나왔어요. 지금 다낭을 여행 중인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실래요?
어, 제가 삼 년 전에 다낭을 처음 왔었는데 그때는 그냥 자유여행으로 와서 제대로 된 것들을 못 보고 그냥 갔는데 오늘은 되게 명소들을 오고 또 맛있는 음식을 추천해 주시는 걸 먹을 때마다 어, 그 전에 왜 이런 경험들을 못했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채워져서 다낭이 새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역시 서울본부의 여행 기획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죠? 역시 서울본부가 함께해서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우리 더 즐겁게 서울본부 안에서 즐기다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울본부 가족분들도 이미 복과 운과 성공이 정해져 있지만 베트남 다낭에서 그 성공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곳 영흥사를 방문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바나힐의 관광 명소하면 절대로 빠질 수 없는 골든브릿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 골든브릿지는 두 손이 황금색 다리를 떠받들고 있는 아주 특색 있는 조형물인데요. 황금색 다리는 성공으로 가는 길인 서울본부의 모습, 또 다리를 떠받들고 있는 두 손은 우리 서울본부를 떠받들며 지탱하고 계신 두 대표님의 모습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점장님, 지금 골든브릿지에서 저희 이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있는데요. 서울본부와 함께하고 있는 이 나들이에 함께 계신 소감 말씀해 주세요.
생각만 해도 너무 좋고요. 이 현실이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좋아요. 감개무량합니다. 김기춘 수석대표님, 최백현 대표님 사랑합니다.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화이팅! 꼴레!
네, 점장님, 골든브릿지와 같은 든든한 버팀목인 두 대표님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두 대표님의 의미는 점장님께 어떤가요?
네. 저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언제나 힘이 되어주시고 저희를 든든하게 받쳐주시니까 정말 너무 든든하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네, 맞아요. 어, 저도 정말 이 여행을 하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다리가 이 손이 있다라는 거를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잖아요. 우리 사업가 한 명 한 명도 두 대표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어디에 있는지 느끼지는 못해도 언제나 우리 사업자를 위해서 늘 힘써주시고 애써주신다는 그런 우리의 성공을 바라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 점장님께서도 그런 느낌 여기서 더욱더 확실하게 느끼셨죠?
네, 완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그럼 우리 서울본부 화이팅!
화이팅!
성공매니아 화이팅!
화이팅!
두 대표님 화이팅!
화이팅!
전세기 타고 떠나는 다낭여행 삼 일차. 저는 지금 바나산 국립공원에 가야 한다면 꼭 거쳐야 하는 케이블카 안에 있습니다. 우리도 인셀덤 하려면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꼭 거쳐야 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 케이블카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케이블카로 해발 천오백 미터 정도에 위치한 바나산 국립공원에 가는데 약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안에서 대자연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꼭 유럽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나산 국립공원은 과거에 프랑스인들이 베트남의 더운 날씨를 피해서 높은 고산지대에서 생활하기 위해 지은 곳이에요. 병원, 학교, 우체국, 또 빌라 이백사십여 채의 오페라 하우스까지 지어진 곳인데요. 과거에는 이 케이블카가 없었겠죠. 그래서 베트남인들이 하나씩 하나씩 그 모든 건축 자재를 이고 지고 오는데 삼 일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픔이 있는 곳인데요. 지금은 그래도 이런 관광 명소가 돼서 베트남의 큰 수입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해발 천오백 미터 높이에 있는 바나산 국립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딱 내리자마자 공기, 바람부터 달라졌어요. 베트남이 아니라 꼭 유럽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과거에는 프랑스인들이 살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실내 놀이동산, 박물관, 식당 등 많은 볼거리, 놀거리, 또 먹을거리가 있어서 관광객들이 꼭 찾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해발 천오백 미터 높이에 있는 바나산 국립공원에 있잖아요. 이 높은 곳에서 멋진 경치를 바라보고 있는 현재의 느낌을 표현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정말 숨 쉴 때마다 행복하다는 느낌이 바로 느껴지는 우리 서울본부의 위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천오백 미터의 이곳은 우리 앞으로의 미래의 서울본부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말 어, 숨 쉴, 숨 쉴 때마다 행복한 이 느낌이 오늘 이 시간 너무나 가슴 떨리게 행복합니다. 서울본부 화이팅!
화이팅!
성공매니아 화이팅!
네, 점장님, 지금 이 높은 곳에서 이 경치를 구경하고 있는 소감을 표현해 주신다면?
한마디로 해도 돼요?
아, 한마디로 해주세요.
지기네!
네.
<laughs> 진짜 서울본부 와서 정말 행복하고 그냥 지기네 이거밖에 표현이 안 돼요. 지기네!
같이 한번 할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지기네!
셋. 이곳에 있다 보니까 저희 서울본부도 좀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모든 사업자분들이 처음부터 성공은 하지 않지만 늘 저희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 있죠? 꽃이 피는 시기가 다 다르다. 이 바나산 국립공원이 처음에는 아픔이 있지만 멋진 관광 명소로 바뀐 것처럼 이 안에 있노라면 모두가 다 멋진 사업가로 탄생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다낭 대성당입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다낭에 세워진 유일한 천주교 성당인데요. 어, 성당 지붕에 보면 수탉 모양의 풍향계가 있습니다. 바로 수탉은 프랑스를 뜻하기 때문에 수탉 성당이라고 하기도 한답니다. 다낭에 오시게 된다면 꽁가라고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바로 이 다낭 성당으로 안내를 해주실 건데요. 꽁가가 베트남 말로 수탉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성당의 핑크색 외관이 참 예쁘죠. 많은 분들이 이 성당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유명한 포토스팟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또한 별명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핑크 성당이라고도 한답니다. 이곳에 오신다면 인생샷 하나 정도는 꼭 건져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서울본부 성공매니아에서 준비한 다낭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여행에 함께하신 점장님들도 너무나 아쉬울 테고요. 또 이번엔 아쉽게 함께하지 못하신 점장님들도 아쉬우시죠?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추억거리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함께하지 못한 점장님들은 간접적으로나마 꼭 이 여행의 어, 즐거움을 느껴보시고 다음 여행은 우리가 꼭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떠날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여행도 너무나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